Dude, have you heard of the MZ stare?
You mean the Gen Z stare, right?
What is Gen Z?
자, 한국에서만 쓰는 말 MZ세대. MZ세대가 콩글리시라는 걸 이제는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데요. Millennials하고 Gen Z를 합쳐서 만든 한국 사람들이 만들어낸 단어입니다. 영미권에선 전혀 통하지 않는 말이에요. 자, 그래서 오늘은 세대별 영어 이름과 그 세대의 간단한 특징들에 대해서 한번 쫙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Baby Boomers입니다. 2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군인들이 고국으로 돌아가서 다시 가족들과 재회를 하면서 낳은 아이들, 그때 인구가 폭등했죠. 그러면서 baby가 말 그대로 붐 했어요. 확 늘어났다 이겁니다. 그때 태어난, 보통 2차 세계대전이 끝난 직후인 1946년부터 1964년도 그 사이에 태어난 사람들을 우리가 Baby Boomers라고 합니다. 줄여서 그냥 Boomers라고 하고요. 약간 나이 든 사람들을 비하하는 말로 OK Boomer라는 말이 유행하기도 했죠. 자, 요거는 근데 좀 좋지 않은 표현이니까 쓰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약간 아, 네, 네, 틀딱님 이런 느낌이라서 상당히 좋지 않은 어감이에요. 그래서 이런 표현은 그냥 알고만 계시고 쓰지는 마시라. 자, 두 번째 Generation X인데요. X세대, 1965년부터 1980년 이 사이에 태어난 사람들을 가리키는 말인데요. 줄여서 Gen X라고도 하고 복수로 Gen Xers라고도 합니다. 자, 다음이 Millennial, 새천년, 2000년 정도 됐을 때 성인기에 접어든 사람들이란 뜻인데요. 자, 그래서 Millennials 또는 Generation Y, 줄여서 Gen Y, 또는 약간 자아도취에 빠진 세대다 라고 해서 역시 약간 폄하하는 표현으로 Generation Me 또는 Gen Me라고 부르기도 해요. 자, 밀레니얼 세대는 1981년도부터 1996년 사이에 태어난 사람들을 가리키는 표현입니다. 자, 그 다음이 Generation Z입니다. 줄여서 Gen Z 또는 Gen Zers 이렇게 표현을 하죠. Baby Boomers의 Boomers랑 비슷하게 Z를 따서 Zoomers 이렇게 부르기도 하고요. Z세대는 일반적으로 1997년부터 2012년도 사이에 태어난 사람들을 가리키고요. 자, 다음이 지금 초등학생들 Generation Alpha입니다. 알파가 아니고 영어로 발음하실 때는 Alpha라는 거 주의하시고요. 2013년부터 2024년도 이 사이에 태어난 아이들을 가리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현존하는 가장 어린 세대 Generation Beta인데요. 자, 지금 이 패턴이 보이시나요? 알파벳 글자를 X, Y, Z까지 한 다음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 Alpha, Beta, Gamma 이런 식으로 가는 거예요. 자, 그래서 베타 세대는 2025년도 그 이후에 태어난 아이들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자, 이제 MZ 세대 뿐만 아니라 전 세대를 아울러서 영어로 어떻게 표현하는지 정확히 아시겠죠?